백과사전 이알님하고 박현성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자, 그제 스틱맨 한번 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스틱맨.
출발! 네, 처음은요. 네. 네, 충격!
에?
<laughs> 자, 빨간색 저거 파란색이 현사입니다.
레이저.
자, 나이스. 응? 응, 헷갈리기. <laughs> 야, 나이스. 봉인하고 튀어. 그 전에 충격파. <laughs> 들어갔는데?
<laughs> 같이 갇혔어.
응, 데미지 내가 짠, 툭툭툭. 나이스. 나이스.
잘못.
응? 아, 죄송합니다. 아!
<laughs> 이건 제가 졌다고 생각했는데 첫 판부터 첫 판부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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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믹 상황이 벌어지는 건 좀 그렇네요.
<laughs> 아, 네, 제가 졌네요? 네. 아, 네, 광고.
어.
아, 네, 여러분들. 자, 원래 처음에 패배하는 자가, 그 다음에 승리하는 건 법입니다. 응, 봉인. 피해. 나이스. 메롱. 아씨, 저걸 좀 챙겨야 되냐.
<laughs> 어.
네. 아, 아무래도 핑크색 나중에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 응? 아씨, 진짜. 메롱! <laughs> 안 돼! 어, 어, 살았어! 와, 신이야! 어, 어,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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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안 돼! 안 돼! 나이스. 아. 야, 야, 괜히 졌다.
나한테 나
야, 괜히 졌다. 야, 씨, 괜히 걸었다.
나한테 나한테 주면 공중에 고정됐지.
야, 망할. 내 빼롱. 아! 아, 왜 이러냐, 나 이거. 아! 아, 네, 이거 저, 아, 이거 저희가 바꾸겠습니다. 아, 아, 저 짜증나네요.
<laughs> 전 그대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뭘로 해야지?
성능 이거 성능이 아주 좋네요.
네. 어벤져스 아인, 아이언맨. I'm 아이언맨!
어? 아! 아이언맨. 아이언맨 익 익산채로 발견돼요.
논게임? 이거 뭐냐? 메롱. 아! 짠! 아, 이거 미치겠.
<laughs>
아, 진짜 저게 카드로. 자, 뭐 하지? 아, 이거 뭐 해야 되지? 아, 나 이거 엄청 잘했던데, 옛날에.
근데 지금은 나가 떨어지네요.
자, 이걸로 한번. 이거 그때 그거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거 뭔 무기냐고, 진짜. 아, 그때 제가 엄청나게 고수처럼 뭐 쓰던 저희 파트너 같은 무기가 있건, 저희 파트너 같은.
근데 마트너 같은 무기가 삭제되어 나오네.
아, 아니, 엄청 좋은 무기였는데. 아, 네, 쓰레기. 아니, 이런 거 말고.
삭제된 나와요.
이건가? 세상에.
그건 새로 나온 여의봉이라고 쓰레기. 아니, 별로인 거. 완전 별로인 건데.
자, 그럼 저 한번
아, 독가.
돈가스. 돈가스를 한번 저놈의 목을.
<laughs> 저, 저는 저, 동의 힘을 봉인시켜 보겠습니다.
똑가스.
<laughs> 맞았고 안 맞았고.
네, 아무리 그래도 얘는 좀 쓰레기인가 봐요. 네, 역시.
<laughs> 그래도 여의봉보다는 여의봉보다는 좋아요.
아니, 그것이 어디 간 거지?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내 무기 한번 다 찾아. 여기, 여기 나오나?
그냥 레, 그럼 그냥 랜덤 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 나오나? 여기에 나온 거예요. 여기 나오는 것도 똑같을 텐데.
아, 근데 그 하프가 디라만 진짜 세.
잠깐만. 말들 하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면 바로 랜덤으로 바꾸겠습니다. 바로 딜러. 바로 딜러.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죽어, 나 죽어. 슈. 뻥. 아, 미친. 아, 네, 이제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뭐. 저 진짜 랜덤으로 갈게요, 저희 다.
가죽이 콤보가 가죽이 콤보가 완전 좋네요.
진짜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네, 네, 이거 운빨입니다. 지극히 운빨.
아니 잠깐만.
Nice, nice, nice. 아!
<laughs> 잠깐만.
아.
근데 나도 랜덤으로 바뀐 것 같은데?
너도 랜덤으로 바꾼 거야, 미친. 자, 이거, 아니야, 이거 랜덤 제작자님.
<laughs> 싫어.
드래곤 파워!
난 싫다고.
나야! 알았어, 네. 자, 그러면, 자, 각자 무기 준비하겠습니다. 아, 나 뭐하지? 자, 각자 무기 준비하세요. 음.
영매사.
수리가 조금 사기거든요, 이거? 어, 수리가 조금 사기긴 한데, 나 수리가 좀, 아니, 저는, 전 그냥, 아, 어쩔 수 없네요. 네, 그냥 매직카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매직카드가 좀, 처음에 연습했을 때 이거 잘 갔단 말이지? 아, 미친. 홍인! 아, 진짜. 자. 아, 진짜! 순간이동 버프! 아! <laughs> 같이 걸렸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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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득이 가득 이거 이거 영 이거 초록 이거 완전 좋네요. <laughs> 특히 가두는 게 아주 좋아.
네, 바로 충격파 개꿀.
아, 이걸 좀 열어야 될 텐데. 네, 좋았습니다. 탈출! 바로 순간이동 가도.
탈출 리마스터.
안 튀어. 아, 나이스!
어차피 땅에 도착했어도 다시 맞아. 근데 니 이미, 근데 니 이미 죽었잖아.
네, 망, 망게임. 대한민국 최고의 망게임. <laughs> 나이스!
으.
순간이동, 순간이동, 안 돼! 안 돼!
<laughs> 순간이동 하마터면 맞을 뻔했다. <laughs> 심지어 거기다 성령 나온다고. 아,
아, 지금 선점.
바로 뺐어요.
아, 진짜 너무하네.
음.
나이스. 충격파! 메롱, 피지로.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laughs> 이웃찬 첫 번째 승리네요.
아, 네.
딱 한 번 승리했어.
응, 다가. 어? 응? 충격파! 아!
<laughs>
일단 데려가자고. 어.
오히려 충격파가 살려줬어요.
네, 아, 진짜. 자, 이거는 뭐, 좀 위험한 거거든요? 일단 여기 고정시키고. 아, 탈출했네요. 네, 저한테 최후의 수단이 있습니다. 어, 근데 공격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팔, 칠, 앞을 써야겠네요. 짠. 삼, 이, 일, 영. 안 돼! 아니, 하필이면 지금의 핑크핑크한 게 나오냐고. 아, 진짜. 네, 고정. 응, 고정.
뿅.
응, 고정. 충격파. 충격파.
응, 가도.
응, 같이 죽어. 응, 죽어도 같이 죽자. 응, 순간이동. 메롱. <laughs> 나이스. 응? 나이스. 응?
<laughs> 지가
아니, 뭐냐고!
니 피해 남았어.
응, 순간이동, 메롱. 나보니까 충격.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망했네요.
심지어 심지어 마지막에 그거 맞았어. <laughs> 뭐야?
네, 피하고요.
<laughs> 슈.
아, 진짜. 나이스.
슈.
아, 아, 네, 저도 그냥. Nice, nice, nice. 두 개 다 고정. 메롱, 여기까지, 여기까지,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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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안 돼!
아.
응. 아,
여러분, 저 그냥,
어, X.
자, 여러분, 저 그냥 이거 한번, 한번 선상 미러전 가보겠습니다. 미러전. 자, 과연 루게일 랜턴이 더 셀지. 바로, 바로, 감옥. 나이스.
너, 넌 이겼어. <laughs> 이중가.
뭐야? 더블 감옥?
<laughs> 감옥, 감옥. 그거 참 잘 어울리는 이름이네.
더블 감옥도 이기구나. 나이스! 튀어.
음.
제가? 아, 내가 죽었어.
<laughs>
아, 여러분들 이거 그냥 그만하고 그만두고. 자, 여러분들 좀비로 바꾸겠, 좀비 모드로 바꾸겠습니다.
네, 서, 서바이벌 한 판 하고 오늘 마무리해.
아니요, 서바이벌 계속 할 겁니다. 네. 아! 네, 저는 그러면, 자, 저는,
여, 여기서는 영매사 안 좋아.
여러분, 저는 사실 좀 충격적인 비밀인데요. 저는 사실 마크, 마크 고수, 고수였습니다.
마크, 거짓입니다.
마크 고수예요.
마, 마크, 마크를, 마크 체험판도 한 적 없는 놈이에요.
했어요, 시험판. 어이가 없네요.
이제 시작하자.
네, 아, 시작했나요? 네. 아, 야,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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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야, 여기서, 야, 여기서, 야, 야, 여기서. 야, 여기서 세 번을 끓이, 뿌리자.
퓨!
짠!
그래, 근데 그 한 칸 맞는다고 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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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야, 너무 멀다. 야, 그냥 이동하자.
응.
야, 피해. 야, 우리 이동해야 돼. 오케이, 나이스. 아, 벌써 데, 데미지 입었냐? 아, 빨리 와.
그건 그렇지. 하필이면 왜 이런, 이따구로 있지?
<laughs> 야, 야, 뭐냐, 이거? 야, 잠깐, 야, 좋아, 좋아, 뭐냐, 좋아.
<laughs> 야, 심지어 죄다 나한테 오고 있어.
안 돼. 야. 야, 이거, 야, 이거 부셔, 부셔. 야, 이거 부셔.
<laughs>
야, 진짜. 피스톤 막아!
이건, 이건 아니지. <laughs>
막아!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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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피스톤.
전 서바이벌이 싫어요.
아, 저 서버이 아주 좋습니다.
어, 삼 부 끝났는데?
자, 야, 이거 트랩이야, 트랩. 야, 이거 트랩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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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예, 예. 시, 시야가 안 보여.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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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시야, 시야가 안 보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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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트랩이야, 트랩. 자, 그럼 여기다가 막고. 아, 진짜. 자, 네, 네, 그럼 여러분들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마지막.
아, 이피, 이피, 이피. 아!
아,
협찬? 아, 네, 나가겠습니다. 아, 이피 못했어.
시공간이 틀어졌던 데가 많이 작아지긴 했어요. 얼마나
아, 예. 저, 저도 칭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보쇼, 내가 왜 휴가까지 냈는지 모르시겠나? 앞으로 나오는 녀석들은 다 내가 맡을 거라고.
아, 실수. 따라오세요! 야, 따라와, 밖에서! 아, 진짜 묻지마. 빨리 따라오라고! 진짜!
가는 중이야. 에이씨, 좀비 가.
우리도 개무시하고, 빨리 오라고. 아, 스폰서기 터뜨려야
좀비가 나와도 계속 때리는 행진.
야, 빨리 가자. 우리 안전한 곳.
내가 더 빠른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야, 피스톤, 피스톤. 호! 뚝배기. 자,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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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아니, 입구 막을 거야, 박전서. 짠. 어? 잘못 막았다. 야, 이거 캐, 캐, 캐. 어, 어, 다시, 다시 돌아왔다. 막아, <laughs> 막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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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 뛰었어.
아, 깨진다, 깨진다, 깨진다. 짠.
어, 나, 나 탈출.
야, 야, 빨리 숨어, 빨리 와. 아야, 바뀌어서.
아, 야, 야, 야.
티엔티 설치? 빽.
어, 부서지.
아, 부셔졌다. 내 저 앞에, 앞에 티엔티 있어.
심지어,
툭툭. 아, 한 놈 죽일 거야. <laughs> 야, 오다 죽었다.
얘,
죽임? 야, 빨리 오라고. 어, 피했어.
얘 심지어 위에다가 설치했어.
응, 야, 위에 뭐 별일 없는데?
으아!
야, 이 티엔티. 야야야야, 우리 여기 숨어있자. 돌. 야, 빨리 와. 자오면 죽는 거야.
자,
나이스! 뚝배기.
빼기. 아씨, 저것도 놀랐네. 좀비들이네. 아우. 저기 앞에 튀.
예, 예, 자꾸 위로 가지잖아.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으악, 나 죽어. 부서져.
부셔, 부셔, 자보고 설치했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네.
저한테 맡겨두는 것 같아.
아, 네, 리플레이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아쉽네요.
음, 음.
됐어. 네. 어, 엄마 왜?
삼 분 뒤의 세계에서 우리가 활약하는 비디오라도 찍어두면.
어, 알았어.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엄청 바빠서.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그 공용대에서 찍자.
안녕히 계세요.
야, 그 공용대에서 찍자. 이거 망.